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순천시 청소년 수련관 내에 위치한 영어 캠프입니다. 그동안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영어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곳 영어 캠프에서 여러 나라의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영어를 배우며 각국의 문화도 직접 경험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프레드락입니다. 세르비아에서 왔어요. And now I will speak a little English. I came from a small country from Europe. The country name is Serbia. My name is Predrag. I'm 25 years old and try to improve their English skills and also try to learn about our cultures from countries all around the world. 안녕하세요.
다른 나라 선생님들과 함께 다른 나라 문화와 언어를 엿볼 수 있어서 좋았고, 더 좋은 거는 친구들과 함께 1박 2일 생활을 같이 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입국 심사를 거치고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체험 부스에서 원어민 선생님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영어 레크리에이션 활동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영어로 하는 세계 문화체험은 초등학교 5학년 대상으로 1박 2일 동안 운영됩니다. 매안초등학교는 학생 수가 많아서 1, 3, 4, 5반은 어제와 오늘, 그리고 2, 6, 7반은 오늘과 내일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세계 문화체험 영어 캠프가 펼쳐지고 있는 순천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MBS 뉴스 심창용입니다.
저는 지금 매안초등학교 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3학년 학생들이 자전거 안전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처음 타보는 학생들도 있고 이미 능숙하게 잘 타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자전거를 잘 타는 학생들은 이런 교육이 필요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번 교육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는 것입니다.
저희 순천시청에서 운영하는 찾아가는 자전거 교실은 아이들의 안전한 자전거 타기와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위해서 추진된 사업입니다.
올 자전거 타는 것도 안전하게 안 다치고 타는 거, 빨리 탈 필요는 없고 헬멧 쓰고 안전하게 타는 거, 안 다치고 타는 거, 그게 목적입니다.
저는 원래 자전거를 탈 때 안전모를 안 쓰고 탔지만 다음에는 꼭 안전모를 쓰고 타겠습니다.
저는 원래 자전거를 잘 탔지만 안전교육을 받고 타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순천시 도로과에서 실시하는 찾아가는 자전거 교실은 올해 우리 학교 3학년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진행합니다. 아침 일찍 시청각실에 모여 자전거 안전교육에 대한 동영상도 보고 선생님께 안전규칙도 배웠습니다. 그동안 모르고 지키지 않았던 여러 가지 안전규칙을 지키며 자전거를 탔습니다. 나부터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자전거를 타는 습관을 들여 자전거 안전문화 정착에 힘쓰겠다고 다짐을 해봅니다. MBS 뉴스 이솔입니다.
이곳은 매안초등학교 2학년 3반 교실입니다. 아침 독서 시간이 한창인 지금 1학년과 2학년 교실에서는 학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직접 그림책을 읽어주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아침 독서 시간에 진행되는 부모님과 그림책 여행 활동은 매안초등학교의 학부모 독서 동아리가 담당합니다. 독서 동아리의 회원인 학부모님들께서 본인의 자녀 교실뿐만 아니라 매안초등학교 1, 2학년 16학급 전체를 대상으로 그림책을 읽어주며 아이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오늘 2학년 3반 친구들이랑 책을 같이 읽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책도 잘 읽고 책을 좋아해서 같이 읽어주는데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한테 고맙고요. 그다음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엄마들이 와서 책 읽어줌으로써 우리 아이들 마음속에 책에 대한 관심과 이런 것들이 자라서 정말 책 잘 읽고 책에서 기쁨을 얻는 매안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엄마들이 책을 읽어주고 재밌게 해줘서 좋았어요.
엄마들이 너무 재밌게 읽어줘서 재밌었어요.
엄마들이 즐겁게 책을 읽어주고 또 우리들을 위해서 책을 많이 읽어주셨습니다.
일회성 행사에 그치지 않고 학부모 독서 동아리가 학교 교육 활동에 함께 참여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모님과 그림책 여행을 떠나는 매안초등학교에서 MBS 김수민입니다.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궁금해요입니다. 오늘은 멋진 남자 선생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누군지 궁금해하는 학생들을 위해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매안초등학교 2학년 4반 담임선생님 최알림이라고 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결혼하셨나요?
결혼은 안 했습니다.
그럼 혹시 여자친구는 있으세요?
여자친구는 비밀! 여자친구 있습니다.
그러면 2학년 4반 학생들이 좋으세요? 아니면 여자친구가 좋으세요?
혹시 이 방송을 여자친구한테 보여주나요?
아니요.
그렇다면 2학년 4반이 최고!
그럼 마지막으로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딱히 없고 우리 반 친구들한테 주고 싶은 선물이 있습니다.
뭔데요?
자, 주고 싶은 선물은 하트 뿅 뿅 뿅!
지금까지 선생님이 궁금해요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